오바댜 1장 10절부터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돔을 심판하시는 가장 큰 이유는 그들의 교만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는요, 또 한 가지 그들의 심판 당하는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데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형제의 불행을 즐겼기 때문입니다. 고통당하는 나라, 고통당하는 민족, 고통당하는 형제의 그 불행을 방관하고 방관을 넘어서서 즐기는 겁니다. 그리고 형제 나라가 망하는 것을 통해서 내가 어떤 유익을 얻을 수 있을까 계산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보실 때 정말 악한 겁니다. 그래서 에돔은 이스라엘의 멸망 앞에서 박수를 친 겁니다. 그리고 팔짱을 끼고 방관하면서 비난하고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서 그 나라에서 자기들이 취할 것이 무엇인가, 그렇게 악한 일을 행한 것입니다. 에돔은 형제 나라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파멸당할 때에 지켜만 보다가 그 나라로 피난한 사람들까지요 잡아다가 포로로 넘겨줬어요. 지금도 이팔 전쟁이 한참인데요. 지금 가자지구에 갇혀있는 팔레스타인 사람들은요, 그 지역 안에 갇혀서 나갈 수가 없어요. 지금 나갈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이 라파 통로라고 해서 이집트로 나가는 길밖에 없죠. 근데 이집트가 이 문을 열어주질 않습니다. 물론 자국의 지금 어려운 경제 상황, 또 너무나 많은 인구 때문에 받아들일 여력이 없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 전쟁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문을 닫고 열어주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악하게 보신다는 거예요. 오늘 이 에돔도요, 이스라엘의 멸망 앞에서 그와 같은 일을 하는 겁니다.
오히려 형제의 파멸을 보고 입을 크게 벌리고 기뻐했습니다. 형제의 고통을 모른 채 하고 그들의 멸망에서 무엇을 우리가 취할 수 있을까? 그렇게 계산적인 태도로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는 이 영적 에돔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비열한 시대입니다. 긍휼과 사랑과 자비의 마음으로 형제를 바라보기보다는 미움과 시기와 질투, 적대감으로 형제를 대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 나라의 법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악한 영이 지배하는 세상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러한 에돔과 같은 열방들이 펼쳐져 있는 이 시대에, 그러나 우리는 그 세상의 방법과 원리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원리로 살아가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비열한 시대 가운데 그래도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하고 품어주고 나누어주고 섬기는 인생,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에돔을 보면서 내 안에 이런 에돔과 같은 완악한 마음, 악한 영에 붙들려서 그저 자기 유익만을 구하며 살아가는 형제의 아픔조차도 그것이 나의 유익이 된다면 방관하거나 박수치고 속으로 쾌재를 부르는 그런 모습이 없는지 우리 안을 들여다봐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 안이라고 다를 게 없습니다. 교회 안에도요, 서로 비방하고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고 질투하고, 교회 안에도요, 이런 에돔의 영이 역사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누구에게 상처받았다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죠. 그런데요, 사실은 영적으로 가만히 보면 상처받아서 떠난 게 아닙니다. 사람 때문에 떠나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 안에 역사하는 악한 영 때문에 떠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시대, 어떤 상황, 어떤 시절에 강력하게 역사하는 영들이 있습니다. 그 영들이 활개를 치고 다닐 때 그 영들에게 속아 밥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사람이 보여요. 목회자 때문에 내가 교회를 못 다니겠다. 저 장로님 때문에 내가 교회를 못 다니겠다. 저 집사님 때문에 내가 교회를 못 다니겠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사람 때문에 아닙니다. 그 안에 역사하는, 내 심령 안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이 나를 혼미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사람 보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지금 내 안에 이 에돔과 같은 완악한 마음들, 시기하고 질투하고 사람을 의지하고 계산하고 하는 모든 인간적인 그 세상의 원리, 논리들이 내 안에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핑계를 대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에 더 이상 원수의 조롱거리가 되지 마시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붙잡으면요, 사단의 머리를 밟고 일어서서 우리는 승리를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시절에, 이 시즌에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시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4절까지 형제의 고난을 방관하고 즐기는 그 에돔의 죄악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15절부터 18절까지 보시면 에돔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그들의 무감각과 냉정함에 대해서 나열하시면서 심판의 날을 선언하고 계십니다. 결국 에돔도 하나님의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그들 안에 있었던 교만과 형제를 미워하는 그들 안에 있는 모든 완악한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꺾어버리실 것이고, 그 심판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열방을 심판하시는 그 날에 에돔도 형제에 대한 그들의 행위로 인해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서 정복자들과 잔을 부딪히며 형제의 파멸을 즐겼던 에돔은 열방과 함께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됩니까? 18절 보십시오. 16절 보십시오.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존재하지도 않았던 것처럼 사라질 것이다. 여러분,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많은 누리던 것들과 높아졌던 마음들과 그 모든 세상적인 것들이요, 사라져서 흔적도 남지 않을 것이고 마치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그 존재 자체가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심판. 그러나 이 하나님의 날에 열방과 에돔이 철저히 심판당할 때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 말씀하죠. 그것이 19절부터 21절의 말씀입니다. 에돔의 배신과 바벨론을 통한 멸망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지켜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붙잡고 끝까지 믿음으로 전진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버티는 거예요. 내가 뭔가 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업적을 남기고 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해야만 내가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경우는요, 신앙은 버티는 거예요. 죄악 세상에서 세상의 가치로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 말씀 가치로 살아가기 위해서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그 말씀 붙들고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고 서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숱한 고난과 배신과 배반과 역경 가운데 버티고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말씀합니다. 이방인들에게 유린된 시온산은 다시 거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안전한 거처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와의 날에 흩어졌던 이스라엘은 다시 그 땅으로 돌아와 옛 영토를 되찾게 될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날, 그날은요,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하나님 편에 버티고 서 있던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했던 반대편에 서 있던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날에 심판이 임할지 구원이 임할지 그것을 우리는 영적으로 분별하여 잘 선택하는 하나님의 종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열방에 유린당하고 조롱당하고 웃음거리가 되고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숱한 고난 가운데 놓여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날에 그들은 다시 회복을 경험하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개인과 가정과 공동체가 어쩌면 지금까지 이 사단의 공격 가운데 유린당하고 사단의 웃음거리가 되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된 채 살아왔다면 여러분, 그러나 그 상황 가운데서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좌절하지 마십시오. 끝까지 하나님 붙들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사단의 조롱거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종으로 다시 회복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내가 영의 사람인지 아니면 육의 사람인지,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세상 편에 서 있는지는요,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고 아는 겁니다. 나무는요, 그 열매를 보고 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이 땅에 속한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하늘에 속한, 영에 속한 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고 하나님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믿음의 열매, 사랑의 열매, 용서의 열매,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이 충만하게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열매를 보면 사람을 압니다. 그 입술의 열매를 보면요, 다 파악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교회를 내가 오래 다녔다고 하면서도요, 끊임없이 정죄하고 비판하고 사람을 말로 찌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열매를 보면요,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아는 거예요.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선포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며 축복하며 그 입술의 열매를 통해서 우리는 그 안에 뭐가 있는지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네 입술, 내 귀에 들린 대로 네게 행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믿음의 말과 행동, 그 믿음의 열매들이 우리 안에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여전히 형제를 보면서 에돔과 같이 조소하고 방관하고 웃음거리로 삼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형제의 아픔을 보면서 내 아픔처럼 고통당하면서 그에게 나아가 손을 잡아주고 나의 삶을 나누어 준다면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종으로 쓰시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어제 오늘 이 오바댜서를 통해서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짧게지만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에돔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세상 가운데 동화되어서 타협하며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사랑하고 더 섬기며 더 헌신하며 더 용서하며 더 은혜를 베풀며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 자비와 용서와 사랑으로 이 땅을 회복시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나라가 장악하고 세상의 방식이 우리를 뒤덮고 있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 그 자비의 나라, 그 용서의 나라, 그 사랑의 나라를 버텨내며 확장시켜 나아가는 하나님의 종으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시기와 질투와 비방과 저주하는 마음들 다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우리 안에 용서와 사랑과 기쁨과 축복의 이 영적인 하나님의 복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